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bmw 지티 차량입니다. 자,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 아우토반에서 작업됐고요. 아, 이 차량 뭐 수리하려고 리프트 할 때마다 굉장히 쫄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강의 후반부에 말씀드리고요. 어떤 수리가 진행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bmw 지티 차량 들어왔습니다. 엔진 디티씨, 엔진 체크 라이트 들어왔죠. 엔진 체크 라이트. 자, 엔진 체크 라이트가 들어오면 진단기 사용해야겠죠. 진단기를 사용해서 점검을 합니다. 자, 이십, 이공 에이 칠 공일, 이공 에이 팔 공사 보면 엔진 냉각 시스템, 냉각수 펌프, 회전 속도 허용 공차를 벗어남. 자, bmw 차량 중에 자, 전자식 워터 펌프가 달린 차량이 있습니다. 자, 전자식 워터 펌프가 달려있다. 자, 일반적인 워터 펌프 벨트나 체인으로 구동되죠. 자, 그런데 bmw 차량 중에는 전자식 워터 펌프가 달린 차량이 있는데 펌프에 회전 속도를 감지하는 센서가 달려 있어서 자, 그게 허용된 속도보다 떨어지면 이런 경고등을 띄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엔진 냉각 시스템 블로크, 블로킹으로 인한 냉각, 냉각수 펌프 switch off. 자, 전기를 줬는데 냉각수 펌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이렇게 허용 속도가 나지 않는다. 그럼 자, 고장났다고 생각해서 전기를 끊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계속 전기를 주면 자, 펌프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전기를 씁니다. 계속 전기를 줬을 때 화재 위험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아예 전기를 끊어버립니다. 자, 이러면 이 차량 냉각수 펌프 교환해야겠죠. 부품 도면 확인합니다. 자, 냉각수 펌프. 자, 전자식 냉각수 펌프입니다. 이 부분이 모터고요. 자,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부분 파이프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전자식이니까 체인이나 벨트, 체인, 벨트 안 걸려 있죠. 펌프만 하나 덜렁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냉각수 펌프 바로 상단 위에 얘가 무엇이냐? 자, thermostat입니다. 자, thermostat이에요. 냉각수 펌프를 탈거를 하려면 이 부분을 thermostat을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교환됩니다. 자, 괜히 펌프 하나 교환했다가 thermostat이 훨씬 더 고장이 많은 부품이죠. 그래서 같이 교환합니다. 두 개 같이 교환하는 걸로 진행합니다. 자, 부품 도착했습니다. 자, 이 고객님이 사오셨어요. 고객님이 사오셨는데 냉각수 두 통, thermostat, water pump. 자, 워터 펌프 비닐팩에 달려있죠? 팩에 들어가 있다. 이유가 전자부품이라 그래요.
전자부품이라, 자, 여기 정전기나 이런 걸로 해서 망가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자, 차량의 전자부품은 이렇게 비닐팩에, 정전기 방지 비닐팩에 들어가 나옵니다. 자, 이 비닐팩 뜯는 순간 반품도 안 되죠. 반품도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품 도착해서 시공합니다. 자, 워터펌프 탈거해야겠죠? 자, 차량 아래쪽에서 탈거합니다. 그래서 차량을 리프트를 해야 돼요. 차량 아래쪽. 자, 차를 정면에 두었을 때, 자, 엔진 하단, 하단, 좌측 하단이죠. 앞쪽에서 봤을 때 좌측 하단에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요 바로 위에 서머스탯 같이 달렸어요. 자, 탈거 모습입니다. 워터펌프하고 서머스탯 둘 다 탈거 모습이에요. 자, 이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자, 탈거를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자, 탈거된 워터펌프입니다. 모터 부분 있고 전기 커넥터 있고. 자, 탈거된 워터펌프예요. 자, 요게 신품 워터펌프. 자, bmw 워터펌프, 전자식 워터펌프, bmw 전자식 워터펌프다. 자, bmw 전자식 워터펌프는 모양은 같은데, 모양은 같다. 모양은 같은데 종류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종류는 두 가지가 나와요. 자, 팔 기통짜리, 사 기통짜리 같은 워터펌프 쓰면 안 되겠죠? 용량이 틀린 거예요. 용량이 틀린 거기 때문에 차대번호 열일곱 짜리 부품 가게 주시고 정확한 워터펌프 주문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용량이 아예 틀립니다. 그래서 신품 워터펌프 장착 들어갑니다. 신품 워, 뭐 생각보다 장착이 어렵진 않습니다. 아래쪽에서 장착하는 거라 그렇지 장착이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자, 서머스탯도, 자, 얘가 구품, 얘가 신품, 서머스탯도 교환 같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냉각수, 냉각수, 자, 파란색이죠? 파란색입니다. bmw 냉각수 파란색 쓰는 차량이 있고 빨간색 쓰는 차량이 있고 예전 구형들은 무색도 썼어요. 자, 그런데 초록색은 아닙니다. 초록색은 안 들어가요, 비엠더블유에. 그래서 냉각수 파란색 등급에 맞는 걸로 고객님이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자, 냉각수 주입하실 때는 주의하셔야 되는데 냉각수 통에 써 있습니다. 자, 워터 믹스냐 아니면 원액이냐. 원액이면 자, 물이랑 섞어야겠죠.
섞는다. 냉각수 구입하시는 냉각수에 써 있으니까요. 섞여 나오는 건지 아니면 섞어야 되는 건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작업 진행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공기 빼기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전자식 워터펌프 공기 빼기를 해야 한다. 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제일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 공기 빼기예요. 자, 냉각수를 넣기 전에, 냉각수를 넣기 전에 절대 시동을 걸어서는 안 된다. 시동 안 돼요. 자, 넣기 전에 시동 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냉각수를 작업이 다 끝나고 냉각수를 주입한 후 오 분 정도 기다린다. 자, 이거 이유는 뭘까요? 자, 이게 전자식 펌프에, 펌프에 냉각수가 거기까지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시간을 좀 가지는 거예요. 시간을 좀 가지는 거예요. 뭐 일반적으로 안에 있으니까 얼마, 얼마 있다가 거기 펌프에 냉각수가 들어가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주입을 해놓고 조금 기다려 달라는 거예요. 자, 이게 펌프, 냉각수 자체가 윤활작용을 하기 때문에 펌프에 냉각수가 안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시동을 걸면 전자식 워터펌프 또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냉각수를 주입하고 좀 기다려주는 거예요. 기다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 빼기 해야겠죠. 자, 일반적으로 bmw 차량 에어 빼기 하면, 자, 옛날에 기계식 펌프일 때는, 자, 에어 빼기 뭐 진공 물려서 빼고 이런 작업을 했죠. 아니면 그냥 냉각수 붓고 냉각팬이 돌아갈 때까지 온도를 올리거나 이런 방법들을 사용했어요. 자, 얘는 그런데 전자식이죠. 모터가 달린 겁니다. 자, 모터를 돌려서 에어를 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냉각수통에 냉각수를 가득 집어넣어야겠죠. 가득 집어넣고, 자, 시작 버튼을 한번 누르면 점화장치가 액세서리 모드로 전환됩니다. 자, 시동은 아니에요. 시동 거는 게 아니고 키, 키만 온시킨다. 시동 안 거는 겁니다. 시동 거는 게 아니에요. 점화장치, 자, 브레이크 페달에서 점화장치 발을 떼고 한번 탁 눌러주면, 자, 시동 안 걸리고 전원만 들어오는 거죠. 그 상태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히터를 최대 온도, 온도는 최대하고 설정하고, 자, 팬은 가장 낮은 속도, 바람 세기는 가장 낮게 설정하세요. 온도는 최대한 높게, 바람 세기는 가장 낮게. 그리고 자, 여기서 하나 더, 방향, 방향은 전방에 맞추세요. 자, 전방 가운데, 대시보드 가운데 거길로 나오게 전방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악셀레이터 페달을 십 초 정도 완전히 끝까지 밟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밟고 있으면 워터펌프 구동이 시작됩니다.
자, 악셀레이터 페달을 끝까지 십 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 워터 펌프가 지가 자동으로 알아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자동으로 알아서 돌아가게 되는데, 자, 여기도 변수가 있죠. 변수. 배터리가 십삼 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 배터리가 십삼 볼트 이상이어야 한다. 자, 배터리를 점프를 대 놓든가, 아주 좋은 배터리를 점프를 대 놓던가, 아니면 자, 진단기 쓸 때 사용하는, 진단기 사용할 때 쓰는 자, 배터리 세이버 이런 것들, 아니면 자, 배터리 차저 같은 거를 걸어 놓으란 얘기예요. 십삼 볼트 밑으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씁니다. 자동으로 쓰니까 이 작업을 할 때는 배터리를 언제나 십삼 볼트 이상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유지해 주셔야 돼서 점프를 대서 신품 배터리를 하나 다시 또 걸어 놓던가, 아니면 자, 배터리 차저를 걸어 놓던가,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야만 워터 펌프가 구동된다. 자, 그럼 워터 펌프가 윙 하고 팔에서 십 분 정도 돌아가요. 십 분 정도 돌아가는데 지가 워터 펌프를 계속 돌리면서 바-, 에어를 밖으로 빼내요. 자, 그러면 저희는 뭐 해야겠죠? 냉각수 통에다가 모자란 냉각수를 계속 조금 조금씩 보충해 주셔야 돼요. 에어가 빠지면 그 빈 공간에 또 냉각수가 떨어지니까 그 부분을 계속 보충해 주시면 되고요. 자, 한 번 했는데 아, 불안하다 그러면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좀 시간을 두고 하셔야 돼요. 워터 펌프가 무리, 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해서 좀 불안하시면 한 삼십 분 쉬었다가 다시 한번 진행해 주시면 냉각 시스템 공기 빼기가 완료됩니다. 자, 처음에 제가 리프팅하기 힘들다, 이 차량들 무섭다, 가슴 쫄린다 말씀드리는 게 이 부분이에요. 자, 차라는 게, 차라는 게 바퀴가 있죠. 리프트에 이렇게 리프트에 걸죠. 리프트에 걸면 바퀴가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자, 에어 포켓 타입이 있고 에어 쇼바 타입이 있는데 이 포켓 타입이 훨씬 심해요. 이 포켓 타입은 자, 이렇게 에어 포켓 고무죠. 고무 안에 섬유가 들어가 있는 포켓 타입은 이렇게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데요. 자, 차를 뜨니까 접혔던 부분, 여기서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에요. 접혔던 부분이 위로 올라가면서 바퀴가 내려와요. 자, 이 부분이 벌써 자, 접혀있기 때문에 수분도 들어가고요. 주행하면서 모래도 들어가고 수분도 들어가고 이미 다 삭었죠. 이미 다 삭었습니다. 차 뜨다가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를 위에 수리를 위해서 리프팅을 하다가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뭐 정비사의 책임이 아니라 그냥 쇼바가 노후된 거예요. 노후돼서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차를 들어올릴 때마다 주의하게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정비사가 아무리 주의를 해도 터질 건 터지니까요. 고객분들 꼭 인지시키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자, 이쪽도 똑같아요.
자, 접혔던 부분이 펴지면서 안에 노후된 부분이 확 드러납니다. 에어 쇼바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쌓여져 있죠. 그런데 에어포켓은 그냥 밖으로 외부로 고무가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 이렇고요. 자, 쇼바가 계속 주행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모래도 들어가고, 자, 수분도 들어가고, 다른 이물질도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발생, 발생되니까 이 안쪽에서 이렇게, 자, 노후가 되는 거예요. 노후가. 예. 그러면 이 차를 한번 리프트에 뜨다가, 자, 노후돼서 딱딱해지고 이런 것들이 쩍 금이 가면서 터지기도 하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 작업하셔야 되고요. 고객님들한테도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동탄협력점 아우토반 모터스에서 작업됐고요. 동탄분들 수입차 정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